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 타는 자들이라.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하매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 에스겔서 이십삼 장에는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들려주시는 두 자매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두 자매는 단순한 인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상징하는 존재인데요. 오늘 생명의 삶 본문 말씀은 이십삼 장 전반부에 해당하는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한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두 자매인 오홀라와 오홀리바, 이 둘은 둘로 나뉘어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비유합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는 어린 시절부터 행실이 옳지 못한 여인들로 말씀에는 표현되고 있는데요. 두 여인 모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이었으나 영적으로 타락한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문 말씀은 먼저 언니 오홀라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보다 구체적으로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앗수르 사람을 갈망했고 앗수르의 준수한, 준수한 청년들과 음란한 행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갈망하는 그 사람들의 우상들로 자신을 더럽힙니다. 그녀의 음란한 행위는 애굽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약속과 은혜는 잊어버리고 이방 민족을 신뢰하고 그들의 우상을 의지하고 숭배하는 영적 타락의 깊은 죄악에 빠집니다. 오홀라가 보여주는 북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의 모습은 그들이 신뢰하고 의지했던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 비극으로 끝이 납니다. 오홀라는 수치를 당하고 자녀들을 빼앗기고 칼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모습은 북이스라엘의 멸망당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십일 절부터는 동생 오홀리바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남유다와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동생 오홀리바는 언니 오홀라의 비참한 최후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최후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심하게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오홀리바는 언니의 비참한 결말을 보았으나 회개하지 않았으며 더욱 음란하게 행동합니다. 자신의 정욕을 따라 앗수르뿐만 아니라 이제는 바벨론의 방백들과도 음행을 행하였습니다. 오홀라보다 더 심한 오홀리바의 이 죄악된 모습은 예루살렘의 깊은 죄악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야 할 남유다, 이 예루살렘은 앗수르를 의지하다가 또한 바벨론을 의지하고 그들의 우상을 섬기다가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그들의 죄악과 불순종 안에는 하나님을 떠난 마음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 그리고 이 두 여인이 상징하고 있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건지심과 돌보심의 은혜를 받은 존재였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린 백성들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깊은 죄악 가운데 빠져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본래 하나님의 은혜의 손 안에 살아야 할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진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삶의 자리를 죄악의 이야기로 채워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시선은 앗수르와 바벨론을 향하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할 마음은 앗수르와 바벨론, 그리고 그들이 숭배하는 우상들에게 그 마음을 빼앗겨 버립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자리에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과 시선은 다른 곳을 향해 있었고 영적 타락의 길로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 타락의 길은 비참한 멸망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이 걸어온 영적 타락의 길을 보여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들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의 돌보심으로 돌리시기 위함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과 평안, 그리고 예배의 삶으로 부르시기 위함입니다. 은혜의 자리에 있으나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지 못하고 헛되고 거짓된 대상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지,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로, 하나님의 은혜의 돌보심으로 향하여 나아가야 할 은혜의 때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시작된 우리의 삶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보게 하시고 저희들의 시선을 하나님께 향하도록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느끼며 살아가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